대추나무는 보통 사과나무처럼 주관형으로 키웁니다. 다만 사과보다는 옆가지를 좀 더 세웁니다. 또 한 가지는 키, 즉 주관에 비해 측지수를 덜 둡니다. 그 까닭은 새로 나온 신초가 대추보다 더 많이 자라는 경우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심은 대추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옛날부터 재배오던 복조, 무등 등 토종대추와 요즘 생과로 이용하는 사과대추입니다. 다만 자람 차이는 있지만 전정 방법이나 비배 관리는 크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대추나무 전정은 작년에 나왔던 모든 가지를 다 잘라내어도 최소한 작년만큼은 대추가 열리니 이보다 더 쉬운 전정은 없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쉬운 전정이라도 전정을 하는 목적이나 나무의 자람과 열매 맺는 습성은 알아야 당연히 제대로 하겠죠. 전정의 목적은 어느 과수나 마찬가지로 가지에 햇빛이 고루 들어가고 통풍이 원활하기 위해서입니다. 햇빛 혜택을 못 보면 꽃눈이 맺히지 않고 있던 가지도 죽습니다. 통풍이 안 되면 병이 많이 발생합니다. 채소이든 과수이든 대부분 병이 습기가 많은 곳에서 발생하는 곰팡이 병입니다. 오월 초순경이 되면 지금까지에서 신초, 그 올라온 신초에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립니다. 이 자리는 재작년에도 작년에도 신초가 올라온 자리입니다. 정말인지 봐야겠죠. 혹이 있는 곳 마디마다 새싹이 올라오는데 처음은 이렇게 작은 새싹이 올라오지만 점차 자라서 밑바닥에는 열매자루가 열매자루 가운데서 가지가 올라오는데 열매자루나 세 가지에 삼 차에 걸쳐 꽃피고 열매 열립니다. 눈마다 나오는 이 세 가지는 얼마나 무성하게 자라는지 신초가 올라오면 순정리를 해 주어야 제대로 열립니다. 어쨌든 지금 신초 나온 자리에는 내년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 작년 측지 길이만큼만 올해도 유지하려면 작년에 나왔던 신초만 모두 잘라내면 됩니다. 지금 자르는 자리가 작년에 나온 신초를 눕혀둔 곳입니다. 그냥 잘라내면 됩니다. 지금까지 측지, 즉 주지가 그 모양이 별로 마음에 안 들지 않으면 그 안쪽을 잘라도 됩니다. 주지 한 가지 전체를 바꾸려면 한마디 그루터기로 남기고 자르면 됩니다. 주지 전체를 바꾸려면 물론 전체 주지를 한마디 그루터기를 남기고 자릅니다. 중요한 것은 원래 신초가 나올 그루터기 한마디는 남겨야 됩니다. 아마 기둥격인 주관에서 한 뼘 정도 떨어져 있을 것입니다. 신초가 나올 자리는 앞에서 전정가위로 가리킨 자리입니다. 주지가 너무 다닥다닥 붙어있어 아래까지 햇빛이 잘 들지 않으면 제거합니다. 그리고 어느 과수나 마찬가지로 햇빛이 아래까지 골고루 잘 들도록 상단 주지는 짧게, 하단으로 갈수록 주지를 길게 합니다.
작년에 올라온 가지를 앞에 얘기한 세 가지 목적 중에 맞춰 잘라내었으면 그 마디에 붙어있는 열매 자루도 깨끗하게 잘라냅니다. 지금까지 얘기에서도 짐작하셨겠지만 대추나무는 감나무나 포도, 키위, 다래처럼 올해 나온 신초의 가지가 나오고 꽃이 피고 거기에 열매가 열립니다. 그 중에서도 한 해 동안 나오는 신초가 대추만큼 많이 자라는 나무는 없습니다. 여기 지금 가리키는 상단부 꼭대기에 나 있는 이 가지는 작년에 신초 올라와서 자란 가지입니다. 위로 좀 더 높게 키우려면 몇 마디 위에서 자르고 옆가지도 자르면 그 자리에 새로 싹이 나옵니다. 만일 작년 높이 그대로 키우려면 올라온 자리에 잘라냅니다. 이리저리 머리 쓸 필요도 없이 작년에 나왔던 나무까지 필요만큼 자르고 그 자리에 있던 열매자루 잘라 다듬으면 전정 끝납니다. 다만 한 가지 더 보충한다면 옆 주지를 남기더라도 남쪽 주지는 좀 더 길게, 북쪽 주지는 좀 더 짧게 합니다. 햇빛 투과 때문입니다. 텃밭에 대추나무 심으셨으면 이 전정 이후 대추가 많이 열리려면 심은 땅에 질소 성분이 너무 많으면 대추 꽃 피었다가 결실 잘 안 됩니다. 제가 겪어본 것입니다. 이건 다른 과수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대추가 더 심합니다.